넓어야 좋은 건 이마는 너한테는 재물이 들어오는 크기야.
음.
근데 이마는 넓고 반듯하게 괜찮게 잘생겼어.
네.
그러니까 옆에를 가리지 마.
알겠습니다.
다 깔아 이거고, 눈썹과 눈썹 사이를 좁게 하지 말고 살짝 2mm 정도 양쪽으로 밀어.
다. 네. 음.
넓게.
밀어요?
앞대가리를 밀어라.
네.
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여긴 병목 아니야.
들어오기. 네.
병목이야. 내 이마 하늘이 준 천신에서 준 재물이 일로 타고 내려오는 길목이야 여기가. 근데 여기가 좁으면 병목 현상이 있겠지.
음. 음. 그렇죠.
그러니까 너는 돈이 들어올 듯 하다가 목이 마르고, 들어올 듯 하다가 목이 마르고, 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 꺾이고.
음.
그러니까 원활하게 재물은 여기는 많게 태어났는데 받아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네. 네, 맞습니다.
구멍이 작으니까 돈이 안 들어오지. 알아듣지?
네.
그래서 고개를 조금 넓혀주는 거 괜찮고, 나머지는 이 하관의 각도나 이런 거는 괜찮아요.
네. 네.
그리고 수염 그거 되게 마음에 안 들어.
네. 수염이요?
네가 난 수염의 모양은 입을 가볍게 하는 수염의 형태지 장군님들처럼 근엄한 형태의 수염이 난 그 모양이 아니다 이거야, 라인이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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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지금 shaving을 했더라도 내 눈에 보이지 않냐.
네. 그쵸.
깨끗이 밀어 차라리. 그 수염의 모양은 입이 가볍다야. 진중 있게 대답을 했으면 이행을 안 하고.
음.
네가 뱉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, 노력하겠습니다 하고 끝을 안 본다 그랬잖아 내가.
네. 음.
그게 여기에 문제가 있어. 그러니까 아예 수염을 안 보이게 해.
알겠습니다.
shaving을 똑바로 하고, 외모는 수려한 편이고 괜찮은데 너의 문제점은 붉은색을 쓰시고요.
네. 네.
끈기가 부족하고 내가 오락가락하는 마음의 요동. 그리고 올해는 너 용띠가 신축년이 좋은 한 해가 아니야.
네.
수가 사납다 그래. 이 사나운 가운데에 구설, 시비, 약간의 사고수가 있어.
음.
낙상이야. 어? 올해 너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, 내년 수로 가면서 삼재가 또 들어와.
네.
그러니까 34, 내년 35, 36, 37, 38, 39까지는 up down이 심해.
저 내년부터 삼재예요? 내년부터? 네. 네. 음.
넌 절묘하게 귀인을 만나는 시절에 나를 만났으니까 네가 그 잘난 요사 변동만 안 부린다면, 아 진짜 네 마음이 뭐 믿었다 안 믿었다, 어?
네. 네. <laughs> 네.
내 마음이 오락가락하다 이러면은 의미가 없어. 그냥 사람이 한번 뚝심을 딱 먹었으면 사내가
네.
없다, 있다, 없다, 있다, 없다, 있다. 없는거 빼고 다 있다. 업인몰.
힘을 딱 먹었으면 사내가 칼을 뽑았으면 밀어붙여야 되지 않겠느냐.
네. 아, 맞습니다.
그렇게 하는 게 좋고, 그리고 옆으로 귀 모양 보게 귓볼.
네.
귓볼의 모양이 나쁘진 않은데 아주 좋은 것도 아니야.
네.
그리고 재물은 어차피 30대에 흘러야 돼.
음. 네.
흐른다는 뜻은 알아? 샌다.
샌다.
대신 기술을 익혀야 된다.
네.
그 전에 했었으면 더 좋았을걸.
음.
왜 못했냐면 어차피 했어도 넌 접었어.
네. 아, 그 전에 했으면요.
20살 초반에 뭐 친구들처럼 같이 막 지금 한참 한다고 해도 절대 못해.
음. 네.
찢어나가.
네.
이걸 접어버려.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. 산전수전 공중전 어느 정도 겪고 지금 30대가 넘은 시절에 손끝에 재주로 쟁의로 내가 먹고 사는 거 지금이 낫다.
네. 음. 음.